부드럽네요. 유압 소리가. 이 끝에가 좀 걸리는 것 같노? 좀.
아니요, 빼갈 때도 멈추잖아.
예.
시간이.
지금 이거 조립을 되는 거 아닙니까?
예.
조립이 자동되고, 조립되고.
저, 저 조립되고 있잖아.
이 조립되는 건 저희가 임의적으로 수정해갖고 프로그램 짤 수 있는 거죠.
예. 바로 돌리는 거야. 프로그램이 아니고.
프로그램 짜갖고.
지금 사 미크론.
음,
사 미크론씩 가고 있어.
사 미크론씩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.
예.
한번 지날 때마다.
황삭, 중삭, 정삭 이렇게 나눠 거야.
황삭, 중삭, 정삭.
아, 황삭. 요 나중에 한 영 점 이 가면 여기로 넘어와. 불 넘어왔잖아. 일 호에서 넘어오네.
예. 이제 중삭으로 들어가네요.
어, 그럼 천분의 삼십 가잖아.
음,
이제 천분의 삼이 나왔잖아.
어,
만단이 안 드시고 마지막 정삭은 천분의 일씩 들어가고.
천분의 일씩. 이건 도저히 범용에서 따라갈 수 없겠네요. 이 자동을 하면은. 참.
음, 검용하고 일일이 또 신고 다니고 이거 좀 빨리.
이건 속도네요. 피드 속도.
예, 이건 천천히.
어, 이거는 뭐죠?
뭐, 요거는 요, 아니, 요거는 요 움직이는 거리들.
이 속도. 거리.
요가 내가 이제 임의대로 스타트 지점 세팅해주고, 드레싱 지점 세팅, 끝나는 지점 세팅, 절삭유 나오는 지점 세팅, 가공 시작점 세팅, 요 그냥 수동으로 옮겨가지고 세팅만 해주면 딱 빼놓으면 나중에 내 고치수로만 움직이는.
아, 요만큼에서 거리를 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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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예, 가다 척을 달고. 드레싱도 하면은 자동으로 되죠?
예. 좀 있어봐. 지금 곧 드레싱 해.
아, 자동으로 하고.
지금 이래만 해놨으니까 한번 보면 이제 금방 내려와.
예. 아, 유압이 소리가 부드럽다. 야. 그러면 이런 거는 세팅만 해주면은 그냥 초보자 와도 그냥 딱 터치만 해도 그냥.
저그 이, 이압으로. 원래 아줌마들이 하잖아요, 이거를. 일을.
아, 세팅만 해주면요. 경력자 안 해도 되고.
경력자가 일이 있으면 돼. 드레싱.
아, 드레싱 자동으로 잘 되고.
쫙 이래만 해놨으니까 한번 쫙 더 올라가고, 이제 정사.
드레싱 들어가고 나서 정삭 들어간다는 거죠.
음.
어. 이 거리 조정은 맞추는 거는 여기서 임의적으로 맞출 수 있습니까?
그렇지요. 그냥 수동으로 갖고 세팅만 하면 지가 터치만 하면 지가 알아서 한다니까.
그냥 그 터치만. 아, 아, 세팅도 편하네요.
가가 뭐 재고 뭐 가가 움직이고 도구를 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.
예. 아,
뭐 내도 뭐 이것만 움직일 줄만 알지.
음.
내가 뭐 세팅해보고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작업을 하는 게 아니야.
여기 지금 알피엠이 만 알피엠입니까?
만짜리.
만짜리고요. 더 빠른 거 하려면은 요거 풀리가 작은 것도 있어요.
스핀들 저 스핀들을 갖다.
저 스핀들 저것도 있네요.
그건 저쪽 기계 뭐 여기 만 팔천짜리 나와.
저게 만 팔천짜리고 스핀들.
요 옆에 기계 이게 지금 떼다 놓은 거거든.
예, 파이 작은 거 할 때는 스핀 사만짜리.
아, 이건 사만짜리다. 음.
아,
이 워낙 작아서 이 사만.
사만.
이 풀리 바꾼다고 빨리 돌리면 스핀들이 맛이 가.
예. 아, 빨리 돌리면요. 아.